제 신발 얘기를 여러 편 올렸는데 이 제품을 빼놓으면 좀 서운하죠. 이 닥터마틴입니다. 제가 학생이었던 이제 90년대 말 2000년대 초에도 닥터마틴을 신었고 지금도 이제 나름 즐겨 신는 아이템인 걸 보면은 확실히 하나 사놓으면 아깝지 않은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 닥터마틴 중에 뭘 사야 되느냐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되게 여러 아이템이 나오긴 하는데 당연히 저는 이제 제일 오래됐고 근본 아이템인 1461하고 1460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1460하고 1461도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거든요. 그 모델별 차이하고 추천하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면 일단은 제일 기본인 이 1461이 있습니다. 1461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는 이 노란 색깔 고무 굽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스무스 레더라고 되어 있는데 스무스하진 않은 레더거든요. 근데 어쨌든 왜 이름이 스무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스무스 레더로 된 제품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산 제품은 요 1461 중에서도 이 굽 모양이 좀 달라요. 굽이 조금 더 이제 chunky한 솔을 갖고 있는 이제 벡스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똑같아 보이지만은 요거는 이제 1461 중에서 이 Made in England라고 해서 MIE라고 적혀 있는 게 있거든요. 가죽이 좀 다르고 공장 생산지도 다르고 몇 가지 디테일이 다른데 요것도 뭐가 다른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신으려고 산 제품은 요 1461 벡스 모델인데 왜 기본을 안 사고 요 벡스를 샀냐면은 기본 모델은 굽이 조금 더 낮아요. 비교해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굽이 좀 낮아가지고 낮은 건 상관없는데 여성화로 왔을 때는 요 가로하고 이 세로 비율이 이 정도 굽이 돼도 되게 이쁜 쉐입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남성화는 이제 가로가 더 기니까 굽이 너무 얕게 되면은 뭐 애초에 목적이 좀 포멀하게 신는다 하면 괜찮긴 한데 되게 좀 바닥에 낮게 깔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요 굽이 살짝 높은 게 또 재밌게 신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요 벡스를 좀 구매하게 됐어요. 요 벡스보다 더 굽이 높은 이제 뭐 제이든이라든지 그런 모델도 나오기는 하지만 너무 굽이 높은 것보다는 딱 요 정도, 벡스 정도 되는 굽의 높이가 딱 적당하다고 느껴졌어요. 이 굽의 높이는 제가 한번 줄자로 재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 1461이든 1460이든 가죽 라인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제일 기본은 이 스무스 레더예요. 스무스 레더. 악명 높은 이 피로 길들이는 이 가죽이라는 이 스무스 레더 제품인데 이 스무스 레더하고 다른 가죽, 요게 이 1460은 지금 가죽이 다른 거거든요. 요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, 디자인적 차이가 뭐고 착용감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1460은 어떤 가죽이냐면 이름이 그래, 나파 가죽이에요. 나파 가죽도 있고 이제 버지니아 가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나파 가죽은 더 부드러워요. 더 부드럽고 이 매트한 질감이 좀 덜해요. 약간 요철감이 있는 가죽의 무늬가 살짝 느껴지는. 그렇다고 멀리서 봤을 땐 티는 안 나는데 이 요철감으로 인해서 약간 스무스처럼 완전 반딱반딱한 느낌은 덜한 그런 느낌인데 그거로 인한 차이가 있기는 있어서 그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스무스 레더 같은 경우에는 이 맨질맨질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닥터마틴스러운 그 고유의 느낌이 좀 잘 납니다. 근데 요 나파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 요철감 있는 느낌 때문에 광택이 살짝 이 스무스 레더보다 좀 덜 하거든요. 영상에는 이제 차이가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그것 때문에 조금 더 느낌이 캐주얼해요. 이 광택이 있으면 좀 더 구두 같고 이 광택이 좀 적으면은 약간 뭐랄까 구두보다는 워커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신어서 처음 봤을 때는 사실은 아, 내가 원했던 거는 요 스무스 레더의 이 닥터마틴스러운 단단하고 광택감 있는 가죽인데 아, 조금 별론데 라고 했다가 와, 신어보고서는 야, 나파 가죽이 훨씬 편하구나 싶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마음에 듭니다. 이거는 정말 길들이기를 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편해요. 착화감 걱정 때문에 이 닥터마틴을 조금 꺼렸던 사람들은 이 나파 가죽으로 처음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나파 가죽은 1461 모델도 나오니까 1461도 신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즈감도 좀 달라요. 이 기본 1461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좀 넉넉한 편이에요. 그래서 발볼이 제가 조금 넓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정 사이즈를 신으면은 뭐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1461 같은 경우는 발볼이 조금 좁아요. 이 밑창 보면은 디자인이 이 볼 쪽이 들어간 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좁아가지고 저는 정 사이즈보다 심지어 한 두 사이즈 정도 올라가야 좀 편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스무스 레더 기준이고, 이 나파 가죽은 이 가죽이 좀 늘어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애초에 요 아래쪽 인솔의 형상이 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 사이즈를 신어도 편했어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신어보시고 구분 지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요 Made in England는 뭐가 다르냐 좀 한번 얘기해 볼까 봐요. 일단은 박스부터 다릅니다. 기본 닥터마틴 같은 경우에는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제 종이로 된 박스로 되어 있고, 이 Made in England 같은 경우에는 박스가 달라요. 같은 종이여도 조금 더 단단하고 이제 위에 이렇게 금색깔로 글씨가 써 있고 옆에 Made in England라고 적혀 있습니다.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. 내부 소재는 뭐 비슷한데 안에 진짜 이제 Made in England다 라고 있는 이런 책자들도 좀 있고, 이렇게 지금 이 Made in England는 공장이 한 곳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생산되는 거다라고도 적혀 있고, 마지막 검수자 이름이 적혀 있는 스티커도 제품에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인솔 디자인도 비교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안쪽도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.
착화감은 이게 여자 사이즈라서 제가 말씀은 못 드리지만 착화감은 글쎄요, 모르겠어요. 이거 신어보신 분 있으면 한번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제가 듣기로는 이 Made in England가 처음에는 좀 더 단단하지만 신으면 신을수록 좀 더 이 내 발에 잘 맞아지는 느낌은 이 Made in England라고 알고 있고요. 이 Made in England 가죽의 장점, 특징, 제가 사고 싶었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앞에서 보시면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쨌든 얘가 벡스고 요게 이제 Made in England 제품이긴 하지만 둘 다 1460이잖아요. 근데 이 가죽의 안쪽 면이 이 기본 모델 스무드는 안쪽도 까매요. 그래서 완전히 그냥 까맣게 보이는데 지금 요 Made in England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살짝 보일 좀 희끗희끗 이 가죽의 접합 부분에 안쪽 면이 이 브라운 톤으로 보이는 게 살짝살짝 보여요. 요게 좀 느낌이 멋있더라고요. 그리고 해외에 유명 인플루언서나 이제 스타들이 이 닥터마틴으로 코디한 걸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요 브라운 톤이 보이는 걸 봤을 때 대부분 이 Made in England로 코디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괜히 이게 한번 더 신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저는 요 사이즈는 없어서 못 구했고 요거는 지금 여성 사이즈입니다. 가죽도 좀 다르다고 해요. 근데 외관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없고 만져보면은 이 Made in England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기는 있는데 오히려 신었을 때는 더 딱딱하고 아프다고 합니다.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끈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똑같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죽에 대한 특징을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은 지 거의 뭐 맨날 신은 건 아니지만 10년 정도 된 닥터마틴입니다. 길이 들여지긴 하지만 이 딱딱한 가죽 특성 때문에 이 주름지는 부분에 크랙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요즘 글 보면은 요즘에 닥터마틴 품질이 좀 이제 문제가 생겨서 요즘에 생기는 문제다. 요즘에 닥터마틴이 품질이 안 좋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10년 전에 신었던 것도 크랙이 가는 걸 봐서는 이 닥터마틴 자체의 문제기보다는 원래 가죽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관리 방법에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리가 접히는 부분, 이 옆에 부분이 주름이 지다 못해 살짝 이제 크랙이 가기 시작할 수 있고 요거는 이제 관리를 통해서 좀 예방을 하셔야 돼요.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? 잠시만요. 첫 번째로 이 말털 브러쉬 같은 걸로 이제 먼지를 털어줘요. 이렇게 털어준 다음에 이 원더 발삼이라는 걸 이제 닥터마틴에서 팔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스폰지를 안에 있는 밤에 찍어서 발라줍니다.
특히나 이 주름진 부분, 잘 접히는 부분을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그 부분이 이제 유분이나 수분이 떨어지게 되면 더 갈라짐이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스무스 가죽이 굉장히 코팅이 좀 딱딱하게 된 가죽이라 제 느낌에 이 가죽 자체가 흡수하지는 않을 것 같고, 이게 건조하면서 주름질 때 터지는 그 크랙을 좀 예방하는 게 제일 목적이 클 것 같은데, 그 목적이라면 더더욱 더 이렇게 주름지는 부분 위주로 이렇게 잘 발라주셔서 오래 신어도 갈라지지 않도록 좀 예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오일이 뭉친 부분을 이렇게 또 브러쉬로 정리를 해주면 끝! 사실은 닥터마틴 제품이 한 개 더 있어요. 제가 지금 신고 있는데 요거, 아이고, 요거 이름이 뭐냐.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세일할 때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막 절반 가까이 할인을 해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, 2976 라인이에요. 2976 라인인데 요것도 모양이 다르고 착화감도 굉장히 달라서 설명을 해드리면, 요것도 이제 스무스 레더가 있는데 제가 산 건 이제 앰버서더라는 또 특별한 가죽이거든요. 요것도 굉장히 나파 가죽 못지않게 부드러워서 너무 편해요. 근데 부츠 모양이 이 1460보다 조금 더 이 라스트의 모양이 좀 더 둥글다고 해야 되나? 둥글고 안에 인솔 모양도 조금 더 넙대대해서 신었을 때 훨씬 더 편해요. 발볼 넓은 사람은 이 2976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 사이즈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앰버서더 가죽이 뭐 흔한 가죽은 아니어가지고 뭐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지만, 이 장점이 색상이 좀 밝고 굉장히 가죽이 부드러워서 굉장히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막 기스가 잘 나거든요. 근데 요거는 기름 먹여가지고 막 문질러주면은 지워져요. 안 보여져요. 이렇게 막 문지르면 이렇게 지워졌죠. 요것도 편하기는 해서 굉장히 만족스럽지만 세일할 때 너무 금액이 저렴할 때 한 번씩 사주면 좋을 것 같지만, 일단 우선순위는 요 앞에 있는 1461하고 1460이다. 있으면은 코디하기 좋을 것 같다. 착화감을 얘기하면 이 smooth leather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악명 높잖아요. 이게 굉장히 발이 아프다고, 굉장히 길들이는데 힘든 제품이 닥터마틴이라고 하는데, 저는 뭐 안에 발볼이나 착화감 같은 경우에 충분히 이제 수긍할 만했는데, 요 주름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접히면서 이 발등을 눌러가지고 그 발등 부분 좀 아프더라고요. 요것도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길들여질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여전히 아파요. 그래서 이게 언제쯤 안 아파질까 지금 보면서 계속 신어보고 있어요.
그리고 일부 분들은 이 뒤꿈치랑 이 복숭아뼈에 살이 닿아가지고 까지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길들여지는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고, 나파 가죽은 아무것도 길들일 필요 없어요. 그냥 바로 신어도 너무 편해요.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. 하지만 그 클래식한 닥터마틴의 이 스무스 레더의 특유의 단단하고 이제 광택감이 있는 느낌은 좀 덜하다라는 거를 참고하시고, 고통스러워도 이 originality한 거를 즐기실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타협하고 좀 편안한 거를 신으실 건지는 각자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제 추천은 조금 캐주얼하게 가겠다 그러면은 약간 워커 같은 느낌으로 나파 가죽도 괜찮고, 나는 정말 이 반질반질한 그런 클래식한 닥터마틴을 즐기고 싶어 라고 한다 그러면 뭐 아파도 뭐 참아야죠 뭐. 그것도 궁금해할 것 같긴 해요. Made in England가 그렇게 뭐 퀄리티가 압도적으로 좋냐. 허허. 뭐 실밥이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뭐 압도적으로 좋다 뭐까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뭐 내부 구조가 뭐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지만 일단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요 밑창 모양이 좀 다르네요. 밑창 모양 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뭐 있으면 사고 가격 괜찮으면 사고, 저처럼 이 안에 이제 이 브라운 톤이 살짝살짝 비치는 게 좋으면 이제 Made in England를 사시는데, 그렇지 않으면 굳이 뭐 이렇게 막 필사적으로 돈 더 주고 막 이게 더 비싸거든요. 그럴 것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. 그러면 뭐 신발 신는 느낌이나 좀 봐볼까요? 일단은 이 2976 신고 있는 김에 이런 밝은 청바지에 제 전신이 다 보일 필요는 없죠. 왜냐면 저는 이제 영상 찾아볼 때 신발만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, 바지랑 입으면 어떤 느낌이 나지가 사실 궁금하긴 했어가지고 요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이 1461이 진짜 아무데나 신어도 좋고 그냥 막 캐주얼하게 신기도 좋고 뭐 완전 포멀은 아니지만 적당히 포멀한 느낌 내기도 좋고 되게 이제 묵직하니 개인적으로 벡스 모델을 굉장히 잘 신고 있습니다. 1460 부츠 부츠는 이런 느낌, 위에를 보시면 이런 느낌. 아, 진짜 편하네. 얘는 진짜 편해요. 운동화 같아, 운동화. 운동화처럼 편한 걸 원하시면은 무조건 나파 신으세요, 나파. 오늘은 이렇게 닥터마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고, 뭐 대단하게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구매하기 전에 닥터마틴 관련해서 알아봤을 때 좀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들이 이 모델별의 느낌 차이, 이 Made in England와 기본 모델, 그리고 이 나파 가죽과 그냥 스무스 가죽, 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했어가지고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좀 보고 좀 도움이 됐겠죠. 그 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